어느 때가 되면 아, 내가 더 이상 사는 것보다 사는 것이 더 힘들다 싶으면 금식하려고 기도할 때마다 했었는데
밥 숟갈 놓는 거야. 근데 잘,
단식을 며칠 정도 하면 좋아요?
나 환갑 지나서부터는 일주일. 전에는 못, 전에는 2주, 3주.
1년에 한 번, 2주, 3주, 1년에 한 번.
어?
3주 정도까지만 해보고 기도도 안 해봤는데 하여튼 예전에 기도할 때는 그렇게 자주 했었는데 어쨌든
내가 29에 군대에서 제대하고 바로 입산했거든.
아, 그러셔요?
네.
예.
그러면 대사님의 스승이 있었어요?
아니, 직접 지도한 스승은 없고,
어,
예.
나중에 이제 영적으로 연결된 스승이 있지.
음,
그분 내가 한 1년 모셨나?
음,
스승 제자로 관계를 한 게 아니고, 그냥 같은 수행자로 지내다가 돌아가시면서, 그러니까 내, 그 뭐라고 그러나, 인생관이 결정된 거지.
음, 만났는데, 그렇죠, 그렇죠. 만났는데, 예, 어, 어,
그분을 통해서. 으로 하신 거는 딱 두 가지뿐이야. 그러니까 같이 생활할 때는, 물론 숙소랑 다 각각인데 할 때는 오히려 나를 되게 받들어 줬지.
음,
젊은 놈이 신통하다고.
음,
<laughs> 아주. 근데 어느 날 잠깐 나갔다 오더니 어디 갔다 오셨어요? 그러니까 저기 저 송광사 구산당한테 갔다 왔대. 구산 스님하고 같은 또래들이야 다.
음,
아,
응. 그러면서 삼랑진에서 기차 타고 가는데 학생들이 앞에 앉았는데 얘기를 하는데 그때가 아마 개천절 그때인가 봐. 그 단군 얘기를 하는데 아, 자기가 감동받았다고.
음,
어? 한국의 젊은이들이 단군을 다 알고 그러면서 굉장히 기뻐하시더라고.
음.
그래서 난 그런가 보다.
스케줄이 어떻게 됐어요?
도굴 생활.
예.
일단 일상생활이 없는 거지.
네.
동물하고 똑같아. 생존.
음,
네. 생존하기 위한 행위만 하는 거야.
음.
생존하기 위한 행위만. 그러다 보니까 멍청해지잖아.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딱
그래서 그게 진짜 멍 때리는 거야.
어,
때린다고 때리는 게 아니라 멍청해져 그냥.
음,
아니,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한 3년 동안은 허허바다에 낙엽 하나 떠 있는 신세. 와. 그래서 의지가 약하면 공황증 걸리지.
네, 그죠.
응.
의지가 있어야지.
의지가 강하다 보니까 그 극복하고 한 3년 지나니까 이제 정들기 시작해.
음, 음,
눈에 띄면 띄는 대로 정이 들기 시작하고 들리는 소리 정 들기 시작하고 하나하나 정이 들기 시작해.
음,
그러니까 뭐 단전호흡 같은 걸 하셨나요? 뭐 어떤 수행법이 어떤 거였어요?
그런 거 없어.
그냥 생존이에요?
그럼 그럼. 어?
그냥 생존.
어. 그러니까
그냥 뭐 멍 때리고 생존하고.
그 일상생활이 생존이야. 그 대신 저 사람 일체 상대 안 하고
음,
그럼 식량은 어떻게 공급받아요?
자연 속에서. 어, 쌀은 밑에 절에서 얻어오고 그리고 초와 절에 똥갈이 많잖아.
예, 예.
그 초하고 쌀 얻어오고 간장 된장 얻어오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거기서 산에서 그냥 구하는 거지.
음, 음,
그러면 이 최소한의 그 절에서 약간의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었겠네요. 약간의 인연.
아니야, 가면 줘 그냥.
아, 그 절에 인연이 있는 건 아니고.
아, 인연이 있지.
아, 예, 예.
그래서 소문이 저 산속에 미친놈 하나 있다고. <laughs> 정이 들기 시작하니까, 정이 가기 시작하니까 교감이 되고, 교감이 되다 보니까 소통이 되고, 통하게 되지. 그러면서 자연과 자연스럽게 통하는 거야. 통하면 하나잖아.
음, 음,
어. 생각하면 상대지만 통하면 그냥 하나야. 궁금증이 발동이 걸렸어.
어,
그러니까 사회생활 한 번도 안 했거든. 학교 다니고 군대 들어가서 군대 생활하고 이제 제대하면 처음으로 사회생활 시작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회에 대한 궁금증.
네,
그 궁금증이 가지를 치더라고.
음,
그 나중엔 인생에 대한 거. 그래서 궁금증이 엄습하는 정도.
음,
그래가지고 고민을 했지. 야, 이 궁금증을 풀어야 될 거냐, 아니면 그냥 그 궁금증은 궁금증대로 놔두고 그냥 사회생활 할 거냐.
음, 음,
그래서 사회생활 할 거냐, 궁금증 풀 거냐 가지고 석 달 고민하다가 궁금증은 지금 기회 놓치면 풀 길이 없겠더라고.
어, 음, 음,
사회생활은 뭐 언제든지.
그러니까 궁금증이 어떤 궁금증, 예를 들면.
그러니까 세상에 대한 궁금증서부터 시작해서 그게 가지치기 시작하니까 인생에 대한, 어? 저건 생각 전체가 다 question이지 뭐.
음, 음,
그러니까 철학 공부를 안 했으니까 그게 아마 철학의 시작이겠지.
그죠?
어. 그래서 궁금증 풀러 입선한 거지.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어디 어디 가셨어요?
북극 남극 빼고는 거의 다 갔지 뭐. 내가 궁금해한다는.
그러면 특별히 뭐 마음에 드는 그런 데가 어디예요?
다 마음에 드는 데는 다 마음에 들지.
그래도 이제 특별히 여행을 중점적으로 하신 데가 어디예요?
중국 제일 많이 갔지.
중국 제일 많이 가시고.
중국은 제일 많이 갔지. 그러니까 중국 우리 조상들 살던 터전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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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니다 보면 아 여기 와서 한철 나면 좋겠다는 데는 부지기수지 뭐. 그중에 지금 딱 기억나는 게 저 히말라야 랑가파르밧 8,000고지 밑에
어디, 히말라야면 네팔인가요?
파키스탄.
파키스탄.
그러니까 유일하게 8,000 봉우리 파키스탄에 하나 있는 거야.
아,
어. 히말라야 서쪽 끝이지.
8천으로 올라가지는 않았죠?
아유 5,000까지 갔지.
5천까지?
베이스 캠프까지.
와,
아유 저 빙산 트레킹을 네 코스를 했구만.
거기까지 가는데도.
실크로드 하면서. 그래서 이슬라마바드로 들어가가지고 인더스강 따라서 쭉 실크로드 했거든.
아,
근데 이렇게 올려다 보면은 허연 그러니까 빙산이 구름 속에 있어. 아, 감동적이야. 그래서 올라가면서 그거 쭉 보다가 내려올 때, 야, 제자하고 같이 갔거든. 야, 우리 올라오면서 본 그 빙산 트레킹이나 하자. 그래가지고 히말라야 쪽 두 개, 또 저 천산 쪽 두 개. 그러니까 인더스강을 놓고 이쪽 이쪽. 그래서 네 코스, 한 코스가 기본이 3일에서 4일이야.
거기서 오히려 시간 다 보냈구만. 야, 기가 막혀. 그걸 한번 해야 돼. 한씩 빙산이 깨져. 와, 그거 깨질 때 완전히 벼락치는 소리나. 난 처음엔 놀랬어. 어느 정도인가 하니 와르르 무너질 때 그 깨진 얼음 조각이 분말이 돼서 구름이 돼. 그러니까 그 산봉우리가 구름 속에 묻혀. 그러니까 바람이 쫙 불면은 살 구름이 걷히는 거. 그건 봉우리 나타나고.